지덥 지난 이야기. 침대방을 설치하기 위해 황금빛 동굴에 입성한 지덥. 그러나 그곳에는 초고레벨 야생공룡들이 서식하고 있었고 지덥은 사망하고 만다. 계속해서 진입을 시도하지만 점점 늘어나는 전기뱀장어에 의해 접근이 불가능해지고, 이에 멘탈이 터진 지덥은 집이라도 털기 위해 해자의 땅 스코치드 어스로 이동하는데, 날아오르라. 자, 프테란 나와라. 자, 수색정찰 가자.
나는 한시 쪽 정찰 중.
나는 가운데.
난 열두 시 쪽으로 올라가는 중. 어허라, 잠시만요.
어? 우리가 원하던 게 이런 거였어.
어,
점토집이 또 그렇게 꿀맛이야.
이쁘게 지어놨네. 늑,
사십이에 삼십구.
늑대부터 잡는다. 저항하남. 고기를 내놔라.
<laughs> 나 근데 집이 왜 이렇게 집돌도 안 보이냐?
아, 나 이거 보관함 부숩시다. 두구둔. 과연?
따라따라따라 따라따라 따라
딴. 오, 씨포 탄환 하나.
다고?
그리고 망가질 듯한 바위 골렘 한 장.
오호.
<laughs> 아, 근데 왜 이렇게 스코치드는 초보자 애들이 템이 많지? 비코니 해자인가 여기는? 이거 그냥 여기서 씨포 먹었으니까 터뜨릴게. 씨포로.
응.
응.
자, 가자. 와르르. 자, 갑니다. 삼, 이, 일, 와르르. 그렇지. 완전 부숴. 와, 안에 장롱 많고. 어디 있으면 어쩔 자. 잠깐만, 뭐야? 이거 느낌 너무 좋은데? 대, 대가 골렘 한 장. 대가 골렘 한 장.
어?
어. 어, 잠깐만.
헐, 어떻게 생긴 건지 구경 좀 해봐.
어, 전자장치 존나 많아.
어.
나도 한번 보자. 오, 철쭉에 개 많고, 가솔린도 많고. 와, 철쭉에 미쳤는데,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스파크 파우더랑 화약도 많고, 로켓 유도 미사일 두 개 있고. 아, 전자장치도 다 빼고. 수통 이거 알아서 한 개씩 가져가세요. 와, 근데 진짜 노다지다, 여기.
아, 이게 우연이 아니었나 봐.
그니까. 아, 이거 우리만 알아야 되는데. 남들한테 공개하면 안 되는데. 나이스! 지렸다 지렸어.
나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무엇을 원하니? 아, 간식? 뭐야? 잠깐만, 레귤러 kibble 달래 이 새끼. 들어와 일단. 자. 어, 포옹하기 바뀌었다.
어? 바뀌네?
어, 포옹? 어. 개꿀이잖아 이거.
야, 얘, 얘 더 커졌어.
그니까 어.
각인해서.
좀 기다, 이따 해봐. 어, 됐다 됐다.
어, 바로 됐다.
어, 개꿀.
어허, 개꿀이잖아.
축하 축하.
우리 고개 쳐박고 있네.
어, 고기 훔쳐먹고 있어 우리 거. 아, 흑요석 폴리머로 갈아야겠다 지금. 와, 사람 존나 채팅 치는 거 봐. 나 비아이유 쟤 꼭 털고 싶어 근데. 잠깐만, 고기통 너무 커졌는데 민서? 이거.
아까 사천이었는데 내가 마지막으로 본 게?
아, 그거 말고 이거 넣는 거. 어우씨, 들었지?
아,
순간이동기 누굴까? 비아이유일까? 더블유아이?
여기 <laughs> 진짜 근데 중상층이 없다. 그치?
음, 중산층이 없어.
초보 아니면 다 알파야.
음. 아, 오늘은 메가패스랑 메가바이트를 해적선에 놔두고 끌 겁니다. 제발 내일 해적선이 안 털리기를 제발 기도합니다. 자, 일단 접속 종료하도록 할게요. 자, 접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메가들이 무사히 살아있을지, 굶어 죽지 않았을지 제발. 오케이! 일단 우리 메가들 무사히 살아있고, 어, 배고픔 수치도 넉넉합니다. 아주 좋아요. 간식을 먹고 싶어합니다. 영 번에 넣고 먹여주세요. 틴토베디. 어, 먹어. 그렇지. 자, 성장 중 사십이 점 이 퍼센트고 각인율 팔십 퍼센트입니다. 자, 우리 메가가 많이 커서 이제 이 좁아터진 해적선에서 키우는 건 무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위에도 메가바이트가 있고요. 아직 성장하려면 많이 남았는데 메가만을 따로 키울 전용 해적선을 하나 따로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뗏목 나와. 그렇지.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두 번째 해적선 메가호 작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두 번째 해적선 메가호가 만들어졌는데 둘의 차이점이 뭐냐면 원래 해적선은 이 층으로 되어 있고 메가호는 삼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메가테리움이 이제 커져서 해적선 안에서 뺄 수가 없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높이를 삼 층으로 지은 거예요. 자, 그러면 자, 메가바이트 나와라. 그렇지. 자, 메가패스도 나와라.
오우, 예, 점프 지리고. 자, 우리 성장기 메가 패스랑 메가 바이트 에이, 엄청 커졌습니다. 와, 너희는 이제 큰 일을 할 거야. 무럭무럭 자라렴. 메가호는 떠납니다. 다른 곳으로. 좀 더 거리를 둬야 안전할 것 같아서. 자, 메가호는 저번에 하나 더 숨겼던 그 심해 금고 근처에다 놔둘 거예요. 그 라프라스 나오는 그 근처에다 놔둘 거예요. 자, 여기. 응. 고래 없겠지? 아, 저번에 숨겼던 금고 무사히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머, 라프라스 두 마리. 에이, 새끼들 때문에 안 되겠네. 어머, 어머, 얘네 좀 보소? 랩 몇인지나 보자. 십, 너는 백삼십! 얘 taming 해야겠다. 오케이. 딱 기다려. 딱 기다려. 백삼십 라프라스. 아까 옷 싹 철갑옷 입어야겠다. 꼼짝마! 머리 딱 대! 자, 모든 준비는 끝났다. 스쿠버로 갈아입고 백삼십 플래시오 taming하러 가자. 넌 거 같은데? 그렇지, 백삼십 레벨 야생 수컷 taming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그렇게 따라와 임마. 백삼십만 너만 따라와. 그렇지. 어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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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 십 레벨은 꺼지세요. 플래시오는 항상 암수가 같이 붙어있는다고 해요. 그래서 두 마리씩 이렇게 발견됩니다. 너만 따라와. 십 레벨 오지 말고. 백삼십 착하지? 일로와. Come on. 그렇지. Come on. 어딜 도망가. 어디 가는 거야 자꾸. 오, 다시 온다. 오, 온다. 어, 개무서워. 어우, 새끼. 어우, 씨발. 어, 일로와. 정확하게 정조준 발사. 그렇지. 잘하자 임마 좀.
아, 메갈로돈 꺼져라. 어, 기절했다.
했어?
어. Nice. Nice, nice. 나있다. 자, 이제 플레시오사우루스 먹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이비스. 레벨 백사십인데 탑승. 레벨 사십팔 업 체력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체력이 높아야지 양고기가 많이 나와요. 체력 이천팔십삼. 잘가라 비스야. 아따 많이 나온다. 백 개 되겠지?
이백육십오 개 나왔습니다.
너무 많이 나오는데? 자, 일단 이거 주러 가장. 자, 플래시오야 양고기 가져왔다. 백삼십 레벨 taming 되자. <gasps> 기절씨 많이 떨어져 있었네. 나이스. 오, 깜짝이야. 자, 너는 라프라스라고 전에 이름 잘못 지어졌으니까 이젠 제대로 짓자. 제대로 지을 거니까 오래 살아. 라프라스 백팔십사 레벨이고, 자, 능력치 보면 과연? 체력이 만이고 기력이 삼천오백, 무게 천백육십팔, 근공 거의 삼백 퍼센트예요. 이백칠십구 퍼센트. 좋아, 지렸다 라프라스.